자, 이번에 보실 영상은 집에 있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어, 얘가 좀 허술해요. 뭐 부러지기도 하고 커버가 교체를 해볼 겁니다. 뭘로? 멀쩡한 새 걸로. 이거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 집에 두꺼비집을 다 내리시고요. 감전 위험성이 있으니까 두꺼비집을 다 내리시고 얘를 탈거를 합니다. 음, 탈거하는 방법은 전동으로 얘네들을 분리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뒤에 이렇게 두 개가 꽂혀 있습니다. 전원이. 이거 뽑으시면 돼요. 어, 극성은 따로 없습니다. 이걸 뽑는 건 고정장치를 누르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누르면 누르고 이렇게 빠진다고 되어 있네요. 얘도 누르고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. 어, 그럼 그대로 교체를 하면 돼요. 뭐 딱히 어려울 건 없습니다. 옛날 거나 요즘 거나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그래도 기왕이면 좀 쉽게 달아야 되니까 앞에 플라스틱 커버를 분리를 해줍니다. 이렇게 분리를 해주고 어, 위치를 잡고 붙이면 되는데, 여기도 보면 일자 드라이버로 누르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거 누르는 부분을 누르고 꽂으면 돼요. 그냥 꽂아주고 안 빠지죠? 꽂아주고 나면 이걸 그대로 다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참 쉽죠? 그리고 풀었던 볼트를 그대로 연결을 해주면 돼요. 안 해도 돼요. 자, 교체를 다 했죠? 교체를 다 했으면 여기 커버를 씌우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짜잔! 문제가 있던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를 아주 쉽고 간단하게 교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쵸? 교체를 했으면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만 확인하면 됩니다. 두꺼비집 올려주세요.
불도 켜주세요. 자, 저는 선풍기를 돌려보겠습니다. 선풍기 전원을 꽂았고, 어우, 선풍기가 잘 돕니다. 어디 볼까요? 네, 선풍기가 잘 돕니다. 그죠? 집에 어, 전기장치를 연결을 하는 이런 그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나 아니면 뭐 전등의 안전기능, 여러분이 안전수칙만 잘 지키시면 직접 교체하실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집에 흔하게 있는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 고장난 걸 자기가 직접 수리를 하고 교체를 하는 걸 영상으로 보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